제가 올해 BMK 싸이뮤직 대표로 선발이 됐다는 사실. 카트가 재밌어 요즘. 집방송하면 솔직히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나마 금쪽이 좀 하고, 키보드 리겜이 요즘 할 맛이 안 나서 내가 좀 재밌어야 되는데, 보는 사람이 재미없더라도 일단 내가 재밌어야 좀 방송을 꾸준히 하겠는데, 일단 내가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재미가 없어요, 디맥을 하면. 그래서 일단 제가 재밌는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막 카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싶진 않았는데, 물론 하기 싫은 건 아니고 요즘 재밌어. 그냥 오락실에서 게임이나 좀 더 하고 싶네요. 제가 올해 BMK 싸이뮤직 대표로 선발이 됐다는 사실. 본선은 나가기 힘들 것 같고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확정된 데가 또 있는데, 겜플이 일단 확정이 됐고, 하나 또 어디더라? 그거밖에 모르겠어. 게임플라자 쪽밖에 모르겠는데. 자카드님이 겜플 쪽으로 나가게 될 줄은 아무도 예상 못했을 것 같은데, 어디 매장으로 나가도 이상하지 않긴 한데 수도권 쪽으로 나가게 될 줄 알았는데 겜플 쪽으로 나가시는 거 보고 좀 의외인데 싶었어요. 그리고 5월 3일날 어택에서 한 번 더 걸러요, 사람들을. 왜 그러냐면 무조건 신청자가 8명이 넘어갈 거기 때문에 한 번 무조건 걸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어택에서 5월 3일날 한 번 더 예선을 치르고 거기서 상위 8명이 본선 무대에 서는 것 같아요. BPL 출전 선수들은 게임장 대표 진출과 상관없이 예선 진출이 가능합니다. 이건 좀 간지네. 그러면 게임장 로고 그런 거 없는 거잖아. 아니 근데 이분들은 유니폼 이런 거 필요 없지. 그냥 자기 팀 옷 입고 나가면 되는데, BPL 선수면은 오락실 유니폼 이런 게 필요 없지. 그냥 자기 팀 옷 입고 나가면 되니까. 그리고 예선 룰은 과제곡 3곡의 EX 스코어 합산으로 순위가 결정이 되고, 4등까지는 결승으로 바로 가고, 5등부터 이제 나머지는 이제 와일드카드를 한다고 하네요. 곡수도 많으니까 15곡씩 45개, 17, 18 내에서 노트피크에서 15개, 원핸드 핸드트립에서 15개, 츠마미 트리키에서 15개에서 45개, 5위에서 12위면은 8명이잖아. 8명에서 1대1 맞다이 떠가지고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되네. 5위에서 12위 선수는 무조건 이겨야 되네요. 8명이니까 무조건 이겨야 되네. 나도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와일드카드는 근데 세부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1000만점제로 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처음에 할 때는 EX 스코어인데 와일드카드전은 1000만점제로 하는 거야. 저 그래서 요번에 선발전도 1000만점제로 하길래 불안했어요. 아, 화정도 공지 떴네. 레이랑 캐라메루가 나간다. 이제 아는 애들인데, 아, 얘네들도 볼포스 22가 넘어가지고. 아, 근데 어떻게 쟤네들 어떻게 이겨요.